안녕하세요. 중년포파의 중년입니다. 오늘 하루 30분 달장의 말씀 읽음으로 하나님을 경애하고 주민 신뢰하며 주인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길 소망하면서 오늘의 말씀을 읽어나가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역대하 31장부터 36장까지 역대하 31장부터 3 6장까지 말씀입니다. 올늘도 함께 가시죠. 뿅. 역대하 31장 히스기야의 개혁이 모든 일이 끝나매 거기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나가서 유다 여러 성읍에 이르러 주장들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찍으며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과 문나세온 땅에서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하여 없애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각각 자기들의 본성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히스기야가 지상들과 레이 사람들로 반열을 정하고 그들의 반열에 따라 각각 그들의 직임을 행하게 하되 곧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에게 번제와 허목제를 드리며 요호와의 휘장 문에서 섬기며 감사하며 찬송하게 하고 또 왕의 재산 중에서 얼마를 정하여 요와 율법에 기록된 대로 번제 곧 아침과 저녁으 번제와 안식일과 저하로와 절기에 번제에 쓰게 하고 또에루살렘에 사는 백성은 명령하여 지상들과 레이 사람들 모그 음식을 주어 그들에게 여호와의 율법을 힘쓰게 하라 하니라 왕의 명령이 내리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꿀과 밭에 모든 소산의 첫 열매들을 풍성히 들였고 또 모든 것을 십이 주로 많이 가져왔으며 유다 성 여러 성읍에 사는 이스라엘과 유다 자손들도 소와 양의 십이 주를 가져왔고 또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별하여 드린 성물의 십이 주로 가져왔으며 그것을 쌓아 여러 더미를 이루었는데 셋째 달에 그 더미를 쌓기 시작하여 일곱째 달에 마친지라. 히스기야와 반백들이 와서 쌓인 덤이들을 보고 여호와를 송축하고 그의 어 백성 이스라엘 유아에 축복하니라 히스기야가 그 덤이들에 대하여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에게 물으니 사독의 족속 대제사장 아사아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백성이 예물을 요아의 그 전에 드리기 시작함으로부터 우리가 만족하게 먹었으나 남은 것이 많으니 이는 요아께서 그 백성에게 보고 주셨습니다. 그 남은 것이 이렇게 많이 쌓였나이다. 그때 희세계와 명령하여 요아의 전 안에 방들을 준비하라 함으로 그렇게 준비하고 성심으로 그 예물과 십일조와 구별한 물건들을 갖다 두고 에이사람 고나냐가 그 일의 책임자가 되고 그의 아우 시므이는 부책임자가 되며 여일과 아사 시아와 나학과 아사헬과 여리목과 요사박과 엘리엘과 이스마야와 마학과 분야. 구나야는 고나나와 그의 아우시므이오 수아에서 보살피는 자가 되니 이는 히스기야 왕과 하나님의 전을 관리하는 아사랴가 명령한 바이며 동문지기 레이사라 임나야 아들 고래는 즐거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을 맡아 요와께 드리는 것과 모든 지성물을 나눠주며 그의 수아의 에덴과 미냐 민과 예수아와 스마야와 아마랴와 스가냐는 세상의 성읍. 성업... <laughs> 들에 있어서 직임을 맡아 그 형제들에게 반열대로 대소를 막론하고 나눠 주되 삼세 이상으로 족보에 기록된 남자 외에 날마다 요 와이전에 들어가서 그 반열대로 직무에 수종 드는 자들에게 다 나눠 주며 또. 그들의 족속대로 족보에 기록된 재상들에게 나눠주며 20세 이상에서 그 반절대로 직무를 맡은 네 사람에게 나눠주며 또그 족보에 기록된 온 회중의 어린아이들, 아내들, 자녀들에게 나눠주었으니 이 회중은 성결하고 충실히 그 직분을 다하는 자명각 성업에서 등록된 사람이 있어 성읍 가까운 들에 사는 아론 자손 재상들에게도 나눠 주되 재상들은 모든 남자와 족보에 기록된 애 사람들에게 나눠 주었더라 히스기야가 온 유다에 이같이 행하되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으니 그가 행하는 모든 일이 곧 하나님의 전에 수종되는 일이나 율법이나 계명이나 그의 하나님을 찾고 한 마음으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3 2장 아수르 군대가 예루살렘을 유업하다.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아수르 왕 사냐에드비 유다에 들어와서 경고한 성읍들을 향하여 진을 치고 쳐서 점령하고자 한지라 히스기야가 사냐에드비 예루살렘을 치러온 곳을 보고 그의 방백들과 용사들과 더불어 은원하고 성 밖의 모든 물 군원을 막고자 함에 그들의 토도라 이에 백성이 많이 보여 모든 물 군원과 땅으로 흘러가는 시내를 막고 이르되 어찌 아수르 왕들이 와서 많은 물을 얻게 하리요 하고 히스기야가 힘을 내어 무너지 모든 성벽을 보수하되 망대까지도 비쌌고 또 외성을 쌓고 다윗성을 밀로를 견고하게 하고 무기와 방패를 많이 만들고. 군대 지휘관들을 세워 백성을 거느리게 하고 성문광장에서 자기 앞에 무리를 모으고 말로 이루하여 이르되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네 담대히 하고 아수르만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말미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 하는 자보다 크니 그와 함께 하는 자는 육신의 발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함의 백성이니다왕히스기야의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니라 그 후에 아수르 왕사냐랩이 그의 온 군대를 거느리고 라기스를 치며 그의 신하들을 예루살렘에 보내 유다왕 히스기야와 예루살렘에 있는 유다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아수르 왕 사냐렙은 사냐은 이에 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예루살렘에 엿싸여있으면서 무엇을 우뢰하느냐 히스기야가 너희를 깨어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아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 내시리라 하거니와 이 어찌 너희를 주님과 목마름으로 죽게 함이 아니냐 이 히스기야가 여호와 그 산당들과 재단들을 제거하여 버리고 위다와 이루살렘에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다만 한 재단 앞에서 예배하고 그를 위하여 분양하라 하지 아니하느냐 나와 내 주상들의 이방 모든 백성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모든 나라의 신들이 등이 그들의 땅을 내 손에서 건네낼수 있었느냐 내주상들의 진멸하라 모든 나라의 그, 그 모든 신들 중에 누가 등이 그의 백성을 내 손에서 건져내었기에 너희 하나님이 등이 너희를 소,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그런지 이와 같이 너희는 희스게하게 속지 말라 꾀임을 받지 말라 그를 믿지도 말라 어떤 백성이나 어떤 나의 신도 등이 자기의 백성을 나의 손과 나의 주장들의 손에서 건져내지 못하였나니 하물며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겠느냐 하였더라. 사늘렙의 신하들도 더욱 여호와 하나님과 그의 종 히스기야를 비방하였으며 사늘렙이 또 편지를 써 보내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를 욕하고 비방하여 이르기를 모든 나라의 신들이 그들의 백성을 내 손에서 구원하여 내지 못한 것같이 히스기야의 신들도 그의 백성을 내 손에서 구원하지 하여 내지 못하리라 하고. 하늘의 시 시나가 유다 방언으로 크게 소리 질러 예루살렘 성 유엔의 백성을 놀라게 하고 괴롭게하여 그 성을 점령하려 하였는데 그들의 에루살렘의 하나님을 비방하기를 사람의 손으로 지은 세상 사람의 신들을 비방하듯 하였더라. 이러므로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한 천사를 보내 아수르 왕을 진영에서 모든 큰 용서와 대장과 지휘관들을 멸하신지라. 아수르 왕이 다시 뜨고. 와, 그의 고국으로 돌아갔더니 그의 신의 전에 들어갔을 때 그의 몸에서 난 자들이 거기서 칼로 죽였더라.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와 예루살렘 주민을 아수르 왕 사내들부 손과 모든 적국을 손에서 구원하여 내사 사면으로 보호하시며 이러 사람이 예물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와서 여호와께 드리고 또 법무를 위당한 히스기야에게 드림지라 이후부터 히스기야가 모든 나라의 눈에 종기하게 되었더라. 히스기야의 병과 교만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므로 여호와께서에 기도하며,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고 또 이적을 보이셨으나, 히스기야가 마음이 그만하여 그 받은 은혜를 보답하지 아니함으로, 진노가 그와 유다와 예루살렘에 내리게 되었더니, 히스기야가 마음을 교만함을 이유 지고 예루살렘 주민들도 그와 같이 하였으므로, 여호와 진노와 히스기야가 생전에는 그들에게 내리지 아니하니라. 히스기야의 부와 영광, 히스기야가 부와 영광이 지극한지라 이에 은금과 보석과 향품과 방패와 온갖 보배로운 그릇들을 위하여 창고를 세우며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의 산물을 위하여 창고를 세우고 온갖 짐승의 외양간을 세우며 양대의 우리를 갖추며 양대와 많은 소떼를 위하여 성읍들을 세웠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재산을 힘이 많이 주었으니며 이 히스기야가 또기온을일샘물을 막아 그 아래로부터 다이성 서쪽으로 곱게 끌어들였으니 히스기야 그의 모든 일에 형통하였더라 그러나 바벨론 반백들의 히스기야에게 사신을 보내 그 땅에서 나타난 이적을 물을 때에 하나님 이 히스기야를 떠나시고 그의 심침 중에 있는 것을 다 알고자 하사 시험하셨더라. 히스기야가 죽다. 히스기야가 남은 행적과 그의 모든 선한 일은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의 묵시책과 유다와 이스라엘 왕기에 기록되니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이 그를 자손의 묘실 중에 높은 곳에 장사하여 그의 죽음에 그에게 경의를 표하였더라. 그의 아들 문나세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 33장 유다 왕문나세 무나세가 왕이 오를 때 나이가 1 2 세라. 예루살렘에서 5 5년 동안 다스리시며 다스리며 여호와 보식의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 서 쫓아내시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을 다시 세우며 발들을 유하여 제단에 쌓으며 아사라 복상을 만들며 하늘의 모든 일로 성실을 경배하여 섬기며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영원히 두리라 하신 여호와의 전의 제단들을 쌓고 또 여호와의 전두 마당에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제단을 쌓고 또 흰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그의 아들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또 점치며 사수가 요술을 행하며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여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으며 또 자기가 만든 아로새의 목상을 하나님을 전에 세웠더라 애적에 하나님이 이성에 대하여 다윗과 그의 아들 둘로몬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스라엘 모든 집파 중에서 택한 이 성전과 예루살렘에 대해 이름을 영원히 둘지라. 만약 이스라엘 사람이 내가 명령한 일들 곧 모세를 통하여 전한 모든 율법과 율례와 그들을 지켜 행하면 내가 그들을 그들의 발로 다시는 그의 조상들에게 정하여 준 땅에서 옮기지 않게 하리라 하였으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이 무나세의 괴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왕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모든 나라보다 더욱 심하더라 문하세가 기도하다 여호와께서 문하세가 그의 백성에게 이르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함으로 여호와께서 아수르 왕의 군대 지휘관들이 와서 치기 하심에 그들의 문하세를 사로잡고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간지라 그가 환난을 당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하고 그의 주상들을 하나님 옆에 크게 겸손하여 기도하였으므로 하나님의 그의 기도를 받으시며 그의 간구를 들으시사 그가 에루살렘에 돌아와서 다시 왕이 함께 하심에 므나쎄가 그제서야 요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을 알았더라. 므나쎄가 죽다 그 후에 다윗성 바 기온 서쪽 골짜기 안에 외성을 쌓고 때 엄은 어기까지 이르러 오배를 둘러 매우 높이 쌓고 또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의 군대 지휘관을 두며 이방신들과 여호와의 전에 우상을 제거하며 여호와의 전을 건축한 산내와 예루살렘에 쌓은 모든 재단들을다 성밖에 던지고 요호와재단을 포수하고 화목제와 감사들을 그재단 위에 드리고 유다를 명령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요호와를 섬기라 하에 백성이 그 하나님 요하께만 제사를 드렸으나 아직도 산당에서 제사를 드렸더라. 문하세의 다음은 사족과 그가 하나님께 한 기도와 성견자가 이스라엘 하나님 요하 이름으로 권한 말씀은 모두 이스라엘 왕들의 행장에 기록되었고 또 그의 기도와 그의 기도를 들으신 것과 그의 모든 죄와 허물과 겸손하기 전에 산당을 세운 곳과 아세라 북상과 우상을 세운 곳들이 다 호세의 사기에 기록되니라. 문하세의 그의 열주와 함께 누움에 그의 궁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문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왕 아몬 아문. 아몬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22세라 이루살렘에서 2년 동안 다스리며 그의 아버지 문하세의 행한 같이 요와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아몬이 그의 아버지 문하세가 만든 아로새인 모든 우상에 제사하여 섬겼으며 이 아몬이 그의 아버지 문하세가 스스로 겸손한같이 요압에서 스스로 겸손하지 아니하고 더 범죄하더니 그 신하가 반역하여 왕을 궁중에서 죽임에 백성들이 암흑왕을 반역한 사람들을 다 죽이고 그의 아들 요시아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으니라. 유다, 유다 34장 유다왕 요시아의 개혁 요시아가 나이 왕이여 오를 때 나이가 8세라. 예루살렘에서 31년 동안 다스리며 요호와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걸으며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아직도 어렸을 때곧 왕위에 있는지 8년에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고 제 22년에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청결하게 하여 그의 선들과 아로새 아세라 목상들과 아루세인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제거하여 버림에 무리가 왕 앞에서 바알의 제단을 헐었으며 왕이 또그 제단 위에 높이 달린 태양상들을 찍고또 아세라 목상들과 아루세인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빡 하루로 만들어 제사하던 자들의 무덤에 뿌리고. <laughs> 대사장들의 뼈를 재단 위에서 불살라 유다와 예루살렘을 정결하게 하였으며 또 문하세와 월브라인과 시무 온과 낫달리까지 사면 황폐한 성읍들에도 그렇게 행하여 재단들을 허물며 아세라 목상도과아로새긴우상들을바 가루로 만들며 온 이스라엘 땅에 있는 모든 태양상을 찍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율법체급 발견 요시아가 왕위에 있는지 1 8 제그 땅과 성전을 정결하게 하기를 마치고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려 하여 아살라의 아들 사방과 시장 마아세아와 서기관 요하아하스의 아들 요아를 보낸지라 그들의 대 제사장 힐기야에게 나가 전에 하나님의 전에 헌금한 돈을 그에게 주니 이 돈은 문을 지키는 레일 사람들의 문하세와 에브라임과 남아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온 유다와 베냐민과 에루살렘 주민들에게서 거둔 것이라 그 돈은 요호와의전 공사를 감독하는 자들을 손에 넘기니 그들의 여호와의 전에 이는 일꾼들에게 주어 그 전을 수리하게 하되고 목수들과 건축하는 자들에게 주어 다듬는 돌과 연접하는 나무를 사며 유다왕 들이 헐어버린 성전들을 위하여 들포를 만들게 하며 그 사람들이 성실하게 그 일을 하니라 그 감독들은 레이 사람들 곧 무라리 자손 중 야학과 오바다요 그와 자손들 중 스가리아와 무술남이라 다그 일을 감독하고 또 악기에 익숙한 레이 사람들이 함께 하였으며 그들은 또 목독군을 목도, 감독하며 모든 공사 담당자를 감독하고 또 어, 어떤 레이 사람은 석기와 관리와 문지기가 되었더라. 우리가 여호와의 전에 헌금한 돈을 꺼낼 때에 제장 힐기야가 오세가 전한 여호와 의 율법책을 발견하고 힐기야가 석기와 사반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느라 하고 힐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매 사반 책을 가지고 왕에게 나아가서 복명하여 이르되 왕께서 종들에게 명령하신 것들을. 거를 종들이 다 준행하였나이다 도 요호와의 전에서 발견한 돈을 쏟아서 감독자들과 일꾼들에게 주었나이다 하고 서기관 사바니도 왕에게 이르되 제사장 힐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바니 왕 앞에서 그것을 읽음에 왕이 율법의 말씀을 듣자 곧 자기 옷을 찢더라 왕이 힐기야와 사바의 아들 아히 감과 이가의 아들 압돈과 서기가 사방과 왕의 시종 아사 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여인는 가서 나와 미이스라엘과 유다의 남은 자들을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유호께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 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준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소으신 진노가 크도다 하니라 <laughs> 이에 헬기야와 왕이 보낸 사람들의 선지자 훌다에게로 나아가니 그는 하스라의 손자 독하의 아들로서 예복을 관리하는 살루머 아내라 예루살렘의 둘째 구역에 살았더라. 그들이 그에게 이 뜻을 전함에 훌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너희를 보내. 내게 보낸 사람에게 말하라 하시니라 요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게 곧 유다 왕 앞에서 읽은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하리니 이날 백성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양하며 그의 손에 모든 행위로 나의 노여움을 샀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노여움은 이곳에 쏟음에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너희를 보내어 여호와께 묻게 한 유다 왕에게는 너희가 이렇게 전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세 가지 말씀하시기를 내가 들은 말을 의논하건대 내가 이곳과 그 주민을 가리켜 말한 것을 내가 듣고 마음이 연약하여 하나님 앞곧내 앞에서 겸손의 옷을 짓고 통곡하겠습니다. 나도 내 말을 들어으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게 너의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내리는 모든 재앙을 내가 내 눈으로는 눈으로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에 사신들이 왕에게 복명하니라 요와께 순종하기로 하다 왕이 사람을 보내 유다와 에루살렘을 모든 장르를 불러 모으고 요와의 전에 올라가며 유다 모든 사람과 에루살렘 주민들과 세상들과 레이 사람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느라고 다 함께 한지라 왕이 요와의전 안에서 발견한 여어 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 귀에 들려주고 왕이 자기 소수에 서서 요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요와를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윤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려 하고 예루살렘과 베냐민에 있는 자들이 다요와 여기에 참여하게 함에 요서는 주민이 하나님 꼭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언약을 따르이라 이와 같이 요시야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모든 땅에서 가증한 것들을 다 제거하여 버리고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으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하였으므로 요시야가 사는 날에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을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하겠더라. 35장 요시야가 유월절을 지키다. 요시야가 유라엘에서 유월절을 지켜 쳤다 째달열넷째 날에 유월절 어린 양을 잡으니라 왕이 지상들에게 그들의 직분을 맡기고 격려하여 여호와 전에서 직무를 수행하게 하고 또여호와 앞에 구별되어서 온 이스라엘을 가르치의 레이사람에게 이르되 거룩한 궤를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건축한 전 가운데 두고 다시는 너희 어깨에 메지 말고 마땅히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의 백성 이스라엘 섬길 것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그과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그을 준행하여 너희 족속들로 반열을 따라 수수록 준비하고 너희 형제 모든 백성의 족속과 서열대로 또는 내의 족속과 서열대로 성소에 서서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 너희 형제들을 유하여 준비하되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전하신 말씀을 따라 행할지니라 요시야가 그의 모든 그의 모인 모든 일을 유하여 백성들에게 자기의 소유 양떼 중에서 어린 양과 어린 염소 3만 마리와 수소 3천 마리를 내어 유월절 제물로 주매 백 반백들도 즐거이 희생을 드려 백성과 지상들과 레이 사람들에게 주었고, 하나님은 전을 주장한 자, 힐기야와 스가리아와 여히엘은 제사장들에게 양 2600마리와 숫소 300마리를 유월절제물로 주었고, 또 레이 사람들의 우두머리들 곧 고나냐와 그 형제 스마야와 느난일과 또 하사파와 여희엘과 요사밭은 양5천마리와 수소 500마리를 레이사람에게 네 유월절제물로 주었더라. 이와 같이 성길 1위, 구비되의 왕의 명령을 따라 지상들은 그들의 초수에 서고 레이사람들은 네 그들의 판열대로 서고 유월절 양을 잡은 지상들은 그들의 손에서 피를 받아 뿌리고 레이사람들은 네 잡은 짐승의 가죽을 벗기고 그 번제물을 옮겨 속속의 서열대로 모든 백성에게 나누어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유아께 드리게 하고 소도 그와 같이 하고 이에 규례들을유혈정양으로불을 굽고 그 나머지 성물은 속과 가마와 냄비에 삶아 모든 백성들에게 속히 분배하고 그 후에 자기와 지상들을 위하여 준비하니 이는 아론의 자손 지상들의 번제와 기름을 저녁까지 들이므로 레이 사람들이 자기와 아론의 자손 지상들을 위하여 준비함이더라. 아사부 자손 노래하는 자들은 다윗과 아삭과 해만과 왕의 선견자, 요도들이 명령한 대로 자기의 조수에 있고 문지기들은 강문에 있고 그 직무에서 떠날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의 형제, 레이사람들이 그들을 위하여 준비하였음 이더라. 이와 같이 당일에 요아를 섬기는 일이 다 준비되며 요, 요시아 왕의 명령들을 유아절을 지키며 번제를 요아의 재단에 들였으며 그때 에본 이스라엘 자손이 유아절을 지키고 이어서 무교절을 7일 동안 지켰으니 선지자 사무월 이후로 이스라엘 가운데서 유월절을 이같이 지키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왕들도 요시야가 제사장들과 내외 사람들과 모인 온 유다와 이스라엘 무리와의 사람 주민과 함께 지킨 것처럼은 유월절을 지키지 못하였더라. 요시야가 왕위에 있는지 1 8째 해에 이 유월절을 지켰더라. <laughs> 요시야가 죽다 이 모든 일후곧 요시야가 성전을 정돈하기를 마친 후에 애굽방 누고가 유브라데 강가의. 갈규미스를 치러 올라왔으므로 요시아가 나가서 방대하였더니 누구가 요시아에게 사신을 보내 이르되 유라 왕이여 내가 그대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내가 오늘 그대를 치려는 것이 아니여 나와 더불어 싸우는 속속을 치려는 것이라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하사 속히 하라 하셨은 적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그대는 하님을 거스르지 말라 그대를 멸하실까 하느라 하나 요시아가 몸을 돌이켜 떠나기를 싫어하고 이래 편장하고 그와 싸우고자 하여 하나님은 입에서 나온 누구의 말을 듣지 않냐고 무기도 골짜기에 이르러 싸울 때활쏘는 자가 요시아 왕을 쏜지라 왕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가 중상을 입었으니 나를 도와 나가게 하라 그의 부하들이 그를 병거에서 내리게 하고 그의 버금 번거에 태워 예루살렘에 이른 후에 그가 죽으니 그의 주상들의 묘실에 장사된이라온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이 요시아를 슬퍼하고 에레미야는 그를 위하여 애가를 지었으며 모든 노래하는 남자들과 여자들은 요시아를 슬피 노래하니 이스라엘의 규례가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며 그 가사는 애가 중에 기록되었더라 요시아의 남은 사족과 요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행한 모든 선한 일과 그의 처음부터 끝까지의 행적은 이스라엘과 유다 열한기에 기록되니라 36장 유다왕 요호 아스 그 땅의 백성이 요아스 요시아의 아들 요아스를 세워 그의 아버지 대신하 예루살렘에서 왕으로 삼모니 요호 아스가 왕위에 오르되 나이가 23세더라. 그가 예루살렘에서 다스린 지석 달에 애고방이 예루살렘에서 그의 왕위를 패하고 또그 나라의 은백달란트와금 한단들을 벌금으로 내게 하며 애고방 누구가 또 그의 형제 엘리야 김을 세워 유다와 예루살렘 왕으로 삼고 그 이름을 고쳐 요아 킴이라 하고 그의 형제 요아스를 애고로 잡아갔더라. 유다왕 요아 김. 요아 김이 왕이 오를 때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11년 동안 다스리는 그의 하나 요하 보시기 악을 행하였더라. 바벨론 왕누부갓네살이 올라와서 그를 치고 그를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잡아가고 누부갓네살이또 요아의 정기구들을 바벨론으로 가져다가 바벨론에 있는 자기 신당에 두었더라. 요아 김어 남은 사족과 그의 한 모든 가정한 일들과 그에게 발견된 악행이 이스라엘과 유다 요단기에 기록되니라 그의 아들 요아 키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 왕요아긴요아긴이 왕이어오를 때에 나이가 8 세라 예루살렘에서 석달 열을 동안 다스리며 요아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 해에 느부갓네살 왕이 사람을 보내 요아긴을 바벨론으로 잡아가고 요아의 전후 귀한 그릇들도 함께 가져가고 그의 숙부 시디게를 세워 유다와 예루살렘 왕으로 삼았더라. 유다왕 시드기야. 시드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21세라. 예루살렘에서 11년 동안 다스리며 그의 하나님 요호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선지자 에레메아가 요호의 말씀으로 일러도 그 앞에서 겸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한 누구 하나 살 왕이 그를 그의 하나님을 가르켜 맹세하게 하였으나 그가 왕을 배반하고 목을 곱게 하며 마음을 완악하게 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요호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고, 모든 지상들의 우두머리들과 백성들, 백성도 들백성 크게 범죄하여 이방 모든 가정한 일을 따라서 요호께서 예루살렘에 거룩하게 두신 그 그의 전을 더럽게 두렵, 하였으며 그 주상들을 하나님 위로받께 해서 그의 백성과 그 거하시는 곳을 아끼사 부지런히 그의 사신들을 그 백성에게 보내어 이르셨으나 그의 백성이 하나님의 사신들을 비웃고 그의 말씀을 멸시하며 그의 선자를 욕하여 요와의 진노를 그의 백성에게 미치게 하여 회복할 수 없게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갈때와 왕의 손에 그들을 다 넘기시며 그가 와서 그들을 성지에서 칼로 청년들을 죽이며 참, 청년 남녀와 노인과 병약한 사랑을 궁일히 여기지 아니하였으며 또 하나님의 전의 대소 그릇들과 요와의 전의 보물과 왕과 당백들의 보물을 다 바벨론으로 가져가고, 또 하나님의 전을 불사르며 예루살렘 성벽을 헐며 그들의 모든 궁실을 불사르며 그들의 모든 귀한 그릇들을 부수고 칼에서 살아남은 자를 그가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매 무리가 거기서 갈때와 왕과 그의 자손의 노예가 되어 바사국이 통치할 때까지 이르니라 이에 토지가 황폐하여 땅이 안식년을 누린 같이 안식하여 70년을 지냈으니 요와께서 예루살렘은에레미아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 이루어 졌더라 고레스 귀국 명령. 바사의 고레스 왕원년에 여호와께서 에레미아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여호와께서 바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매 그가 온 날에 공포도 하고 조수도 내려 이루되 바사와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대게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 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라 하였더라. 아멘. 아유, 이제 역대하 이렇게 마무리잘 읽었는데요. <laughs> 마지막에 좀 가슴이 벅찬 게3 6장에 이제 하나님이 에레미 이제 다음에 에레미야서에 나오는데 에레미야를 통해서나 수많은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laughs> 제발. 우상을 버리고 나에게 돌아오라고 나를 바라보라고 그리고 계속해서 고면하고 체험하고 하고고하고 수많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뜻을 계속해서 메시지를 증거했는데 그들은 더 부패하고 더 우상을 숨기고 자기 아들을 어, 불 가운데 지나게 하고 수많은 우상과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는 엄청난 일들을 많이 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결과적으로 이 예루살렘을 어, 초토화시키고 성전을 박살을 성전을 무너뜨리잖아요 예 바빌론 누구가 나스를 통해서 모든 걸다 진짜 어. <laughs> 멸하시는데, 그때 그 결정하실 때그 마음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하나님이 과연 그 일을 허락하시, 허락하시는 시간 가운데 얼마나 힘들어 하셨을까. 어, 자기 백성이고 자기가 사랑했던 그, <laughs> 방향에서 함께했던 40년의 추억을 되새기면서 얼마나 힘들어하셨을까 그분이 갑자기 들어오니까 마음 좀 울컥해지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랑 동행하시고 나고 우리가 오늘 회복하고 회개하고 회복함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기 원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짧게 기도하면서 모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가운데 풍성하시고 모든 걸 이끄시고 이루신 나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크고 놀라운 사랑가운데로 오늘 이렇게 말씀 앞에 섰습니다. 오늘 역대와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 시간과 상황 가운데 모든 걸 이루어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 바라보기 나가이 소망한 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의지하고 오늘도 말씀 가운데 과학이 소망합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살아가는 데서 하느님과 동행하고 나의 주인 주님 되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이 나아있는 믿음과 실력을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또한 함께 말씀을 읽어나가는 주님께서 주목하시는 아들, 딸한분한분 한분 있습니다. 주목하시고, 주목하시고 붙잡아주시고 이끌어주십소. 그를 통해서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하며 나갈 수 있는 풍성한 하루를 하락하여 주옵서 오늘도 주님을 바라봅니다 함께하시고 역사하시고 운영하시고 붙잡하시고 믿으면 모도 말씀 사랑 과 은혜 풍성하시나해주 모르죠 예수 그리스도 마트 감사하며 기도했습니다 음에 오늘도 말씀 이고 나왔는데요 내일부터는 예스라가 시작됩니다 그예스라의 소망을 위서 내일 만나겠습니다 바이바이 뿅